남무교 연수구청장이 4년 동안의 임기를 마치고 29일 이임식을 가졌는데요. 아쉬움이 남지만 연수구 발전에 최선을 다했다는 마지막 말을 남긴 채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보도에 정인철 기자입니다.
민선 4기 남무교 연수구청장의 이임식이 구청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이임식에는 민선 1, 2기 신원철 전 연수구청장을 비롯해 윤태진 전 남동구청장, 황용훈 연수구 의장대행 등 지역 인사와 기관단체장 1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계획되어 있습니다.
남무교 구청장의 주요 업적 소개를 시작으로 각 기관단체장들의 소공패 전달식과 구청 직원들의 꽃다발 증정식, 송사의 순으로 식이 진행됐습니다. 또 관현악단과 합창단의 멋진 공연으로 숙연하기만 했던 이임식의 분위기를 한층 밝게 만들었습니다. 남구청장은 이임사를 통해 지난 4년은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다며 송도 국제도시 매립지 관할권을 연수구로 가져온 것이 가장 보람된 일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통합 6조에는 보다 강령을 제시해서 국방을 살린 아름다운 땅으로 연수구를 발전시키는 일이라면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꼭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지내온 4년은 제게 있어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남구청장은 이어 이 모든 것이 구민들의 덕분이라며 감사의 마음도 잊지 않았습니다. 또 그동안 자신에게 보내줬던 열정과 성원을 이제는 차기 구청장에게 보내달라며 아쉬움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저에게 보내주신 뜨거운 열정과 성원을 민선 5기 구정을 이끌어 가실 고남석 구청장 당선자에게도 보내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임기가 끝나도 연수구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남무교 구청장. 이임식을 끝으로 자리에서 물러나지만 연수구에 대한 사랑만큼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NIBnews 정인철입니다.